여러분, 내 집 마련 꿈꾸시나요? 오늘 내용 모르면 갑자기 대출 한도 막혀서 계약금 날릴 수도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바뀐 규제 속에서 내 돈 지키는 전략 딱 일 분만 집중하세요. 첫째, 부동산 규제는 더 촘촘해집니다. 정부는 여전히 규제 카드가 많이 남았다는 입장입니다. 특히 작년에 미뤄둔 공급 대책이 올해 수도권을 중심으로 어떻게 풀리느냐가 핵심입니다. 이 흐름을 먼저 읽는 분만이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습니다. 잘 듣고 계시죠? 소중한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 둘째, 수도권 일 주택자 전세대출 디에스알을 꼭 확인하세요. 지방은 괜찮지만 수도권 규제지역은 이미 일 주택자 전세대출 이자가 디에스알에 포함됐습니다. 여기에 앞으로는 정책대출과 중도금 대출까지 줄줄이 묶일 예정이라 수도권 거주자라면 대출 한도가 생각보다 훨씬 줄어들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. 셋째, 자금 설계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. 특히 수도권은 집값이 높아서 대출 한도 수천만 원 차이로 집을 사고 못 사고 결정됩니다. 어떻게든 되겠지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바뀐 기준에 맞춘 내 진짜 대출 한도를 전문가와 함께 재검토해 보세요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